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키핑장에 여전히 늦게 왔어요. 사실은 휴무날이 더 바쁜 거 있죠. 오늘은 딸내미가 잠깐 집에 오는 건 아니고 시댁에 가면서 경유해가지고 엄마 얼굴 잠깐 보겠다고 해서 터미널에서 얼굴 잠깐 보고 맛있는 식사하고 보내고, 그리고 키핑장에 왔더니 좀 늦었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회원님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요. 지금은 이제 퇴근 시간이라 이제 한두 분씩 다 사라지고 <laughs> 계시답니다. 저는요, 이제 늦게 와가지고 물 주잠도 아니고 오늘 흙 정리 마저 하려고 이렇게 흙을 식혀놨는데요. 이 상토가 땅땅 얼었어요. 근데 오늘 오는 길에 보니까 바람 장난 아닙니다. 강추위 이렇게 올해 최고로 추웠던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어저께만 해도 물이 고프다 하고 제가 많이 생각을 하고 물을 못 줘서 안타깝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제하고 오늘하고 다 이 상태를 보니까 이 아이들도 기본적으로 이 키핑장은 온도를 맞춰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이불을 다 일찌감치 덮었어요. 근데 워낙 날씨가 춥고 하다 보니까 기본에 설정했던 온도보다 3도 높여서 8도로 설정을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도 이 아이들이 반응이 다르고 추위를 느껴서 좀 단단하니 딱딱하니 그런 걸 느낀답니다. 요거는요, 천대전송 제가 초보 때 키웠던 1호입니다. 1호. 이제 완연하게 물이 들었죠. 그리고 오늘은 물주잠도 아니고 물을 절대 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게 환풍기 가동을 안 한대요. 키핑장에도 밖에 날씨가 무슨 시베리아 벌판처럼 바람이 그렇고요. 잠깐 문을 닫아도 황소바람이 들어올 정도로 그렇게 춥습니다. 오늘 추운 거하고 내일 추운 거하고 또 틀려요. 내일은 더 춥대요. 그러고서 보니까 물줌도 아니고 흙을 비빔도 아니고 그런데 하엽 정리를 조금 했거든요. 그런데 너무 심한 아이가, 요 무줄리가 여기 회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집에 데리고 가서 케어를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루 이틀만 참자, 내일 참고 모레 정도면 관수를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너무 불쌍해가지고 백호도 이게 말라가지고 이 카랑코에 속이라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바짝 말랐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 뮤즐리하고 두 아이만 물을 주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하엽 정리만 이렇게 하는 식으로 했는데 오히려 어저께보다 아주 단단하게 이렇게 딱딱하게 반응을 하는, 그러니까 잔뜩 웅크리고 있다는 느낌? 추위 때문에 요거는 모히칸이고요. 요 아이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진짜 이름을 찾아주고 싶은데 이름을 잃어버렸거든요. 요거 1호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1호인데 요게 화이트 미니마거든요. 어느새 이렇게 아가를 달았더라고요. 제가 2두짜리를 데리고 왔는데 원래 이 미니마가 소형종 다육인데 얼굴을 이렇게 키웠어요. 근데 며칠 안 보는 사이에 이렇게 이쪽도 아가를 달고 또 예쁜 짓을 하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웃님들하고 수다도 떨고 하엽 정리를 조금 했거든요. 요게 옛날 다육이 알바뷰티예요. 알바뷰티. 보통은 제가 이렇게 덩치가 좀 큰 아이들은요, 최근에 들인 아이도 있고 묵은둥이를 들인 아이도 있어서 옛날 다육이들이 이렇게 있는 것도 있죠. 요것도 춘맹이랍니다. 요즘 춘맹도 진짜 그 농장에서 많이 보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지금 제가 춘맹을 엄청 좋아해서 2개, 3개 그렇게 키우고 있는데 춘맹 보기가 힘들어요. 하엽을 띄다 보니까 얼굴에 이렇게 하엽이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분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이 제가 대부분 베란다에서 작게 키웠던 아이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옛날 다육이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름표를 잃어버린 아이들이 굉장히 또 많습니다. 이 아이가요, 보라보라하게 하는 아이인데 이것도 옛날 다육이는 아닌데 핑크빛이라고 해가지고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니다 해서 이것도 한 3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바짝 다져졌다라는 느낌이 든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 보여드렸던 익스펙트리아도 옛날 다육이고, 요즘은 그래도 천대전송은 그래도 덜어 어쩌다가 금 종류로 하나씩 나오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제가 초창기 때부터 키웠던 1호인데요. 이게 커스피다컴 철화라는 아이인데 어쩌다가 한 번씩 보이기는 해요. 근데 요것도 이렇게 생얼로 하나씩 만들어져 있고, 근데 이게 한 4살? 4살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요게 또 하나가 있어요. 제가 진짜로 1호로 있는 아이가 여기랍니다. 요게 1호예요. 제가 여기 있는 아이들을 이거 이게 1호를 분갈이 작년에 가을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화분에다가 세팅을 해놨는데, 이 아이를 좀 통통하게 해서 좀 등치도 키우고 키도 키우고 그렇게 한번 키워보겠다고 약속을 드린 아이인데, 요게 커스피다컴 철화였어요. 철화가 완전히 풀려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서 그냥 커스피닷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될 정도로 요 정도인데, 그래도 처음보다는 이제 모양새를 좀 갖추고 있긴 한데 아직 멀었습니다. 오늘 다육이 물관수를 하려고 했는데 하지 말라고 해서 환풍기를 못 돌리니까 하지 말고, 날씨가 워낙 추워가지고 여기도 키핑장도요 난리도 아니네요. 뭐 화장실도 얼었고 수도 관수가 얼어가지고 공사도 하고 막 그러는 고, 흙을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흙도 얼었어요. 밖에다 내놓고 관리를 하니까 흙이 얼어가지고 상토가요 깨지질 않아요. 이거 얼음덩어리처럼 딱딱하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엽 정리를 조금 하긴 했는데요. 아유, 다육이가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상태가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만 손길이 못 미친 하엽 정리를 못한 요 나나웃기문이거든요. 솔방울처럼 <laughs> 얼굴을 이렇게 모으고 있죠. 하엽 좀 보세요. 아주 심란합니다. 그래도 아프거나 벌레 생기거나 그러지 않는다 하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아유, 안쓰럽습니다. 보면 안쓰럽고 제대로 해주는 게 없어서 안타깝고, 그렇지만 그래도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게 오늘은 그래도 조금은 예뻐 보이고요. 워낙 날씨가 추워가지고 오늘 하루만 잘 버텨라 이러고 있습니다. 저 등치 큰 아이들 좀 보여드릴까요? 요것도 보세요. 말라가지고 이러고는 있지만 그래도 과한 거보다는 이 추위에 요러고 하루씩 건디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춘맹이랍니다. 저 뒤에 맨날 앞에 아이들만 보여드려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지금 손질을 하는 아이도 있고 손질을 하지 못한 아이도 있지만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고 집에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게 TP 철화랍니다. 요것도 1호예요. 사실은 제가 대충대충 아저씨한테 데리고 와서, 이건 제 실력이 아니고요. 그냥 운이 좋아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특별히 해준 게 없어요. 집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베란다에서도 그냥 그럭저럭 수형을 유지를 했었거든요. 성격이 좋은 거죠. 그래서 그냥 운이 좋아서 이렇게 잘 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또 성격이 원래 기본적으로 좀 좋은 아이들이 있기는 해요. 그래도 저는 그래도 좀 다른 사람보다 운이 좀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요거는 파스텔이고요. 구미무가 분갈이 하고서 아직 첫물을 못 주었는데 얼굴을 잔뜩 모았죠. 요거 보세요. 요 아이는 이제 자리 잡고 하면서 얼굴을 아마 반으로 줄여드릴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환경 믿고 물관수를 조금 여유 있게 하려고 마음을 먹고 왔는데 제가 오늘 물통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물 주면 안 된다라는 사장님 말씀을 듣고 알았다고 얘기를 해놓고서 자꾸 이제 아이들 얼굴을 보면 물이 주고 싶어 가지고요. 손이 근질거려서 물통을 들었다가 다시 놓고 이거를 몇 번을 반복을 했습니다. 요 라울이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꽃대가 엄청 올라오는 거 보니까 요 연지라울이거든요. 로제타 얼굴이 그 통통한 게 많이 줄었죠. 꽃대 올리느라 꽃대가 얼굴 하나에서 세 개씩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 아가 꽃대를 이렇게 올리느라고 얼마나 힘이 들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물을 주고 싶어도 못 주는 마음이 <laughs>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예쁜 거 있죠. 오늘은 제가 안타까운 마음, 미안한 마음이 더 크지만 예쁜 거는 예쁜 겁니다. 요거 동미인인데 요것도 얼굴이 많이 줄어들었죠. 짤뚱하니 물이 고파서 이렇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않는 게 어쨌든 물이 과한 거보다는 물이 이렇게 고파도요, 병만 없다면 물 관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따뜻한 날에 한 2번 정도 반복하면 이 아이들은 금방 이뻐져요. 금방 이뻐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거 있죠. 요거 파피스 로즈랍니다. 요게 까라솔이에요. 여기 와서 제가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를 분갈이를 해놨는데 얘도 물이 고파가지고 아이고야 세상에 물렁물렁합니다. 요거는 제가 베란다에서 키웠던 홍매화예요. 요것도 아주 병색 없이 잘 크고 있거든요. 오히려 좀 까칠한 아이긴 한데 물을 좀 마디게 줘서 그런지 아프진 않은데요. 수형이 완전히 무슨 요거를 이렇게 모아서 이 수형을 교정해서 좀 예쁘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야 하는 그런 작업이 할 애랍니다. 그런 아이들이 좀 많이 있어요. 베란다에서 컸던 아이들, 요거는요 제가 적심해 가지고 잇꽂이로 해서 그 잇꽂이들을 모아서 이렇게 심어준 아이랍니다. 이 화분을 보시면 아시겠죠? 옛날 화분. 그런데 이것도 이제 수형 교정이 안 되니까 그냥 방치하다시피 키우니까 이렇게 난해하게 쫙 벌리고 있습니다. 근데 옷을 그럴듯한 옷에다가 한번 갈아입으면 새롭게 탄생한 것처럼 예뻐져요. 그래서 다육이는 물론 건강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만 똑같은 아이라도 수형이 안 예쁘면 진짜 안 예뻐 보입니다. 이것도 요거랑 요거랑 나이 차이가 있는 것처럼 요거는 조금 색감이 노릇노릇하고 요거는 아직 초록초록하고 그렇다고 했잖아요. 1년 차이가 나는데 아직도 이렇게 있는데 저 그냥 이렇게 합식하려고 합니다. 자리를 확보하기도 하지만 수형이 안 예뻐요. 수형이 안 예뻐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공중뿌리 한번 제거해주고 다시 공중뿌리를 내지 않는 게 뿌리 상태는 그냥 괜찮은 것 같고, 요것도 공중뿌리를 싹 제거를 해줬습니다. 근데 다시 나지 않는 거 보니까 일단은 뿌리 상태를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제가 다육이는 뿌리가 건강해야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뿌리가 상태가 안 좋으면 이 아이들이 나 아파요 하고 표시를 내기 시작하거든요. 입장에 찌그러진다, 얼굴 모양이 찌그러진다든가 이렇게 백분이 입은 아이들이 좀 흐려진다든가 어떤 식으로도 표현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엽을 너무 심하게 낸다든가 공중뿌리를 낸다든가 여러 가지 그 신호가 있잖아요. 그렇게 신호를 보낼 때는 어쨌든 뿌리를 확인하고 다시 분갈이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한 70% 이상은 저는 치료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시기를 놓쳐서 이상한 신호를 보내는 아이들에게 뭐 영양제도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저는 분갈이가 우선 1순위로 하는 거고, 그래도 회복이 안 되고 얼굴 모양이 작고 회복을 못한다 하면 그 다음에 영양제를 주든 영양이 있는 흙을 주든 이런 방법을 써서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순위로는 일단은 이제 계절이 얼추 다 와갔으니까 요런 아이들 수형도 잡아가면서 뿌리 확인도 한번 해가면서 그렇게 하는 작업을 이제부터 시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와, 날씨가 추워도 너무 추워요. 제가 웬만하면 물을 주려고 왔거든요. 집에서 출발할 때는 키핑장은 기본 온도를 유지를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물을 주려고 작정을 하고, 이게 한꺼번에 다 줄 수가 없으니까 부분으로 물을 주려고 하는데, 날이 워낙 추울 때는, 너무 심하게 추울 때는 물관수, 분갈이 다 멈추시고 일단은 다육이를 조금 쉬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도 너무 추우니까 뭐 기본적으로 환경이 만들어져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조금 자제하는 게 어떨까 싶고, 키핑장이 이런데 베란다는 더 많이 자제를 해야 되겠죠. 둥근이 피치우리대가 2두 2두 그렇게 센 아이를 두 개를 합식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렇게 이게 분질을 한 건데요. 세 개가 나왔어요. 세 개가 분질을 했어요. 이렇게 아주 이쁩니다. 근데 얼굴은 많이 짤뚱해지고 좀 줄어들기는 했는데요. 동그란 모양으로 유지하는 게 이쁘죠. 요게 민 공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여기가 이렇게 넘칠 정도로 그렇게 합식을 했었거든요. 이제 겨울 동안 지내면서 물을 아껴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을 줄여들었답니다. 그래도 봄 돼서 두 번 정도, 제가 말씀드린 충분히 물관수 하는 거를 두 번 정도만 하면 원래의 상태로 그렇게 회복을 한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요거 보세요. 요것도 할로윈 철화예요. 요 아이는 잠을 안 잔다 하고 보여드렸던 그 아이인데요. 여기 하엽이 엄청나죠. 그런데 많이 줄여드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완전히 잠을 자서 말라서 뭐 심하게 아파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만 참자 이러고 있는데요. 이 하엽도 이렇게 보통은 이런 아이들은 많으면 이렇게 훑으면 우두둑 떨어지는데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이제 물이 고파서 이렇게 <laughs> 떨어지진 않죠. 물이 고파서 이렇답니다. 그래도 몇 개월씩 그 열악한 환경에서 견뎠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단지 내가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거죠. 방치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편하지 않아 가지고 집에 가도 조금 불안하고 여기 와도 특별히 해주는 게 없어서 불안하고 그런 마음이랍니다. 이게 마순이에요. 아주 얼굴이 자꾸 넙대해지더니 조금 이제 짤뚱하게 다져진다는 느낌이 들고, 요거는 애프터글로우인데요. 와, 지금 이건 대책이 안 쓰는 거 있죠. 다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프지도 않으면서 하나는 잎장을 만들어내고 하나는 잎장을 하엽을 치고 요러고 있답니다. 이 아이가요. 요게 마커스인데요. 요게 분갈이 시기를 놓쳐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못 해줘서 이쪽으로 얼굴이 많이 소멸이 되었어요. 근데 이쪽으로는 다시 이렇게 꽃 모양을 하면서 건강세를 조금 보이네요. 요것도 1순위로 분갈이해서 진짜 화분도 어울리지 않고 수형도 난해하고 그런 아이들이 키핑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올 봄부터는 분갈이를 엄청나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시기 상관없이 1년 내내 꾸준하게 틈틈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오래간만에 보죠. 요거 테디베어랍니다. 테디베어.
요즘 이런 아이들이 있나요? 이것도 거의 1호나 마찬가지랍니다. 요것도 제가 1호예요. 요 아이도 이게 할로윈이지 싶은데 이 아이는 완전히 초록초록하죠. 똑같은 에어니움 속이라도요, 이렇게 녹빛이 좀 많은 아이가 있고요. 그 흑법사라고 해서 진하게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눈도장, 평소에 안 보여드렸던 아이들을 조금 담게 되는 것 같아요. 요거 누다랍니다. 저는 누다가 예쁜 줄 몰랐어요. 처음 초보 때부터 지금까지 누다가 예쁜 줄을 모른답니다. 딱 한번 회원님께서 키우시는 그 젤리화된 누다를 한번 봤는데요. 그것도 이렇게 조금 울퉁불퉁한 것보다 꽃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있는 아이가 예쁘더라고요. 누다가 한 3개 정도 되는데 그닥 예쁜 거를 잘 모른답니다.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취향이겠죠. 근데 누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해요. 요게 이제 나이가 이렇게 한 중간쯤? 너무 어린 것도 아니고 너무 묵은 것도 아니고 그 상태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요것도 요게요, 탱고예요. 탱고가 이쁘죠. 진짜 이쁜 아이인데 아직 말라 들어가지고 하엽을 좀 잔뜩 지고 있는데요. 물이 좀 빨갛게 들었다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요런 아이 탱고도 농장에서 많이 볼 수 없는 그런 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요런 아이들을 많이 귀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주 이쁩니다. 아, 오늘 이렇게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하엽 정리만 했는데 이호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요즘 국민 다육이가 다시 대세고 국민이가 국민이가 아닌 금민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몸값이 점점 올라간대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예전에 제가 키웠던 이렇게 1호 다육이들이 좀 더 귀하게 여겨지는 거 있죠. 요거는 흑계리 철하고요. 또 요것도요, 녹기란이거든요. 녹기란이 이제 꽃봉오리를 물었네요. 이제서. 집에 있는 아이는 아직 꽃봉오리를 안 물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꽃봉오리를 물었네요. 저 안쪽 구석에다 놨는데, 자, 이 화분도 진짜 제가 옛날에 쓰던 거거든요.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데 미파가 이렇게 꽃이 완전히 지고 나니까 요 아이가 꽃이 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1호 다육이들 이제 국민이가 다시 귀하게 되는 그런 패턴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을 살짝 해본답니다. 그래서 옛날 1호 다육이들 그리고 예전에 있었던 국민 다육이들 귀하게 여기시고 건강하고 예쁘게만 키우신다면 아주 훌륭한 <laughs> 옛날에 그랬죠. 잘 키운 국민 다육이 대품 부럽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것도 도태랑이랍니다. 얼굴을 반으로 줄이긴 했지만 한 4년 키웠는데요. 이것도 분갈이를 안 해서 얼굴을 이렇게 줄이긴 했는데 봄에 분갈이 하면 또 다시 예쁜 모습으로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요즘 도태랑도 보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옛날 다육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이런 아이들을 갖고 계시다면 좀 귀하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키우시면 아마 몸값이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살짝 해본답니다. 이것도 룬데리예요. 아주 쪼꼬미 룬데리 묵은둥이랍니다. 못생겼지만 봄 되면 다시 예뻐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일하게 딱 하나 갖고 있는 요것도 1호인데요. 요게 멘토사랍니다. 멘토사가 요 분 기억하시나요? 여기다가 분갈이 해놓고 분갈이 안 한 지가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하고 예쁜 아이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옛날 다육이, 묵은둥이 다육이 귀하게 생각하시고 키우시라는 말씀으로 그냥 이렇게 대신하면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서 이렇게 모습만 보여드린답니다. 이것도 레이디스 핑거랍니다. 입장이 짤뚱하게 다져지고 얼굴을 줄이긴 했는데요. 도톰해졌어요. 도톰해지고 물은 처음보다 못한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족을 하고 오늘은 이렇게 이 정도 키핑장 소식 전해드리고 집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항상 행복하고요. 날씨 추우니까 다육이들 오늘하고 내일만큼은 물관수, 분갈이 자제하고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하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소식 전하고 돌아갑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